선생님, 저는 해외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데요. 한국 대학 진학이 가능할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다만 해외고 출신의 한국대학 진학은 전략 없이 준비하면 어렵고 전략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국대학은 해외고 학생을 국내고와 같은 기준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세 가지예요. 첫째, 성적의 절대 점수보다 과정. 어떤 과목을 어떤 수준으로 이수했는지가 핵심입니다. 에이피, 아이비, A레벨 등 가중치 과목 설계가 중요하죠. 둘째, 전공 적합도. 대학은 왜 이 전공인가를 봅니다. 과목 선택, 활동, 에세이가 전공과 하나의 스토리로 연결돼야 합니다. 셋째, 해외고 맞춤 서류 전략. 학교 프로파일, 성적 해석, 활동 증빙까지 한국 대학 기준에 맞게 재구성해야 합니다.
그럼 혼자 준비하기는 쉽지 않겠네요.
맞아요. 해외고 출신 입시는 경험 있는 전문가의 전략이 결과를 만듭니다. 미국, 캐나다 국제학교 출신의 한국대학 수시 정시 전략. 삼일삼 교육 명동유학본부. 케빈쌤이 처음부터 끝까지 설계해드립니다.